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고등수학상 341번 문제. 이 문제는 이 속에 있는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i, 1 마이너스 i분의 1 플러스 i를 미리 계산한 후에 30승을 하는 게 맞아요. 자, 이걸 먼저 유리화해보면 1 플러스 i의 켤레인 1 마이너스 i를 분자 분모에 곱하죠. 분모는 2, 분자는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i, 마이너스 i가 되죠. 분모 분자의 켤레를 곱하면 분모는 2, 1 마이너스 1 플러스 2i, i가 돼요. 이제 마이너스 i의 30제곱, i의 30제곱만 계산하면 되네요. 마이너스 i의 30제곱은 짝수니까 i의 30제곱과 똑같죠? I의 30제곱 2개. 30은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니까 30제곱은 i의 제곱, 즉 마이너스 1과 똑같아요. 정답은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.